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무진장 행복한 티비. 저는 오늘 전라북도 진안군 마령면의 강정리에 있는 영계서원에 왔습니다. 그 영계백수 그 영계가 아니라 실령영자 또 신의 계자를 써서 영계라고 합니다. 영계, 영계서원. 인조 때 천육백사십구 년에 세워진 이 서당입니다. 그것도 또 제사도 또 지내고 선조에 대한 제사도 지내고 또 후학도 가르치는 이런 서원이었는데, 또 고종 때 그 서원 철폐령에 의해 가지고 또 여기서 중단돼서 철폐되었다가 또 천구백 년도에 다시 설립되었고, 현재 이게 마령 초등학교의 예, 첫 전신입니다. 마령 초등학교가 여기서부터 시작됐습니다. 서원, 영계서원입니다. 앞에는 명덕문이라고 써 있습니다. 명덕문. 밝은 명자, 덕, 덕적자, 큰 덕자, 명덕문이라고 써 있습니다. 계남 김종욱 선생님이 쓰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현재 문이 예, 잠겨져 있는데 한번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, 아, 지금은 잡초만 우거지고 예, 정말 안타깝습니다. 이 서원 그 자리인데 잡초만 풀은 우거져 있고 인걸은 감되었고, 이제 쓸쓸히 노송과 저 뒤편에 노송과 단청도 벗겨져 있는 서원만 남아 있습니다. 현판에 영계사라고 써 있습니다. 영계사, 영계사라고 써 있고, 손때 묻은 이런 기둥들도 그대로 아직은 건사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뒤에 노송들은 아직도 시퍼렇게 살아서 이 영계 서원을 뒤에서 든든히 받쳐주고 있습니다. 마령 초등학교의 첫 시작점이 바로 이 영계 서원입니다. 마령초등학교가 백 년이 넘었습니다. 백 년이 넘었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영계 서원을 방문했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